안녕하세요, 헤어천국입니다. 이번에는 슈바츠코프 이고라 탈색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색이 얼마나 잘 빠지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5번의 탈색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테스트 결과 안 좋게 나왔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슈바츠코프 이고라 탈색약을 고객님에게 3회에 걸쳐서 탈색을 진행하였을 때는 일반 탈색약에 비해 색이 잘 빠졌어요. 그런데 이번 테스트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상당히 어둡게 표현이 되었네요. 테스트는 실패하였지만 어떻게 나왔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바츠코프 탈색약은 가루로 되어 있으며 파란색이에요. 가격 대비 성능 참 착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기화 현상이 적은 편이라서 좋아라 하는 탈색제 중 하나입니다. 입자는 작은 편인데 만졌을 때 작은 알갱이 같은 게 만져집니다. 테스트를 진행할 때 실내 온도는 23도, 방치 시간은 30분. 실패할 환경이 아니었는데 왜 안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었을까요? 저도 알 수가 없는 궁금증이 밀려오네요. 탈색제와 산화제의 비율은 1대2로 해주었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 시작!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탈색제를 꼼꼼하게 정말 많이 도포를 해주었어요. 30분이 지나고 모발이 이렇게 나오고야 말았어요. 어두운 염색을 하지 않은 버진 헤어인데도 어둡게 나오고 말았죠. 그래도 슈바츠코프 탈색제 테스트는 계속 진행됩니다. 두 번째 도포입니다. 세 번째 탈색약 도포하는 중입니다. 네 번째 탈색약 도포할게요.
마지막 다섯 번째 탈색약 도포하겠습니다. 테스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자연방치를 하면서 5번 한다는 것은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그런데 실패라니요. 탈색 1회 가장 밝은 염색약도 12레벨은 나와요. 두 번째 탈색에서는 14레벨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탈색은 16레벨. 한 번 했을 때 이 정도는 나왔어야지. 네 번째 탈색은 17레벨이 나왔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탈색은 17.5레벨, 아주 형편없는 밝기가 나왔어요. 버진 헤어에서 어둡게 나오다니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숙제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슈바츠코프 이고라 탈색 테스트 결과 실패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버진 헤어, 실내 온도 23도, 자연방치 30분, 좋은 환경 속에서 실패하게 된 이유는 뭘까요? 실패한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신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패한 테스트 영상이라서 마음에 안 들겠지만 그래도 좋아요, 구독 정도는 해주세요. 긴 시간 노력한 정성이라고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실패하지 않고 성공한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